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 와 제 백 호가 됐습니다. 정말 와 할 일이네요. 백 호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성원해 주시고 어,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호 백 호의 주제는 도서관이 달라지고 있다. 대학 도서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도서관 하면 생각나는 것이 뭔가요? 여러분, 도서관을 많이 이용하셨었나요? 네, 도서관 하면 먼저 책이 생각날 것이고요. 도서관에서 가지고 있는 책을 또 장서라 그러죠. 책을 많이 가지고 있는 도서관이 좋은 도서관이다 해가지고 장서를 확보하는데 과거에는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들이고 혈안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을 빌려서 공부하는 열람실이 생각이 나시나요? 예, 열람실에 다 개인 칸막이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거기서 공부를 했었지요. 참 도서관이 거의 독서실을 방불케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대학 도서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책 빌려서 마땅히 공부할 데가 없으니까 도서관의 열람실에 가가지고 거기서 시험 공부를 하고 그랬는데, 음, 열람실이 좀 부족하니까 일찌감치 가서 열람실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는 책 뭐 이렇게 놓은 다음에 다른 볼일 보고 그랬는데, 어, 학생들이 가보니까 열람실이 꽉 찼는데 실제로는 사람은 별로 없고 이래가지고 뭐 민원이 들어오고 항의가 생기고 그걸 막기 위해서 대책을 마련하고 뭐 대학에서는 굉장히 그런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벽에 붙어있는 그 표어 정숙. 예, 정말 도서관은 정말 정숙했습니다. 각자 뭐, 어, 시험지, 시험 참고서 펴놓고 이제 공부를 어, 하고 그랬는데 누가 떠들면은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면 안 되고 해서 어, 떠들려면 뭐 복도에 가서 떠들거나 뭐 그렇게 했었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 도서관이, 도서실이 시험 때는 엄청 붐비고 시험이 없을 때는 싹, 어, 밀 썰물처럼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이런 풍경이었는데 요즘은 어떨까요? 요즘 여러분 대학 도서관에 가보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옛날은 옛날 도서관을 보면 이제 거의 흔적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멋진 풍경을 바라보면서 도서관에서, 어, 책을 읽고 생각을 하고 대화를 나눌 수가 있고요. 예, 이거 보십시오. 아유, 이런 모습도 있죠. 또, 아, 이게 뭐 전등도 보시고 멋있네요. 코로나 상황이라 다 마스크를 쓰고 있긴 한데 정말 멋있는 광경이고요. 음, 이제 개인 칸막이가 없어졌습니다. 일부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서서히 없어지고 있는데요. 서울여대 도서관의 모습입니다.
자, 다른 모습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야, 여기는 동국대학교 도서관인데, 동국대학교 도서관이 최근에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완전히 바꿔놨는데요. 이, 이 분당에 있는 네이버 건물의 도서관, 야, 기가 막힌데 그거 비슷하네요. 아, 그것보다 오히려 더 멋있는 것도 같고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도서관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가요? 일단은 이뻐지고 있어요. 공간들이 디자인틱하다 말이죠. 우선 전문 디자인의 손길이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 좀 들여서 다들 리모델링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복합 문화학습 공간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책만 보고 그냥 혼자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책뿐만 아니라 카페도 커피도 마실 수가 있고, 거기서 뭘 쓰리디 프린터로 뭘 만들 수도 있고, 어, 창업이나 프로젝트 같은 토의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영화도 볼 수 있고, 영상물 학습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함께 즐기면서 공부하고 공부하면서 즐기고 혼자도 생각하고 같이도 토의하고, 에, 팀으로 작업하고 그 회사도 차리고 뭐 이런 복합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요즘은 창업을 장려하는 일들이 학교에서 많아졌는데 그거를 서포트하는 공간, 정말로 활동 공간입니다. 활동이 조용한 도서관이 아니고 떠드는 도서관으로 바뀌고 있어요. 어, 이스라엘 도서관들이 떠드는 도서관이라고 한번 제가 이 배우러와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 서서히 그쪽으로 닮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숙이 아니고 뭔가 떠들어라. 혼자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함께 콜라보해라. 그리고 이제 디지털 기술이 많이 접목이 돼가지고 다양한 디지털 학습을 할 수 있고, 도서관 자체가 디지털 해가지고 메타버스 도서관도 만들어주고 이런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도서관 중앙도서관 일 층 단면도 있네요. 인데요. 여기 북카페가 있죠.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가 아, 북카페입니다. 도서관에 있는 카페들이. 그건 필수 시설이고요. 예, 스마트 라운지, 예, 스마트 라운지. 그 다음에 여기에 큐레이션 이런 것도 멀티미디어실 이런 것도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이것도 좀, 아, 현대화시키고 업데이트화 되고요. 그래서 어유 중앙정원도 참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정말 이렇게 도서관이 예, 학생들이 뭔가 새로운 걸 경험할 수 있고 학생들을 여기 유인할 수 있는 그런 그 정말로 깜찍한 그런데 멋진 그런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좀 더 보실까요? 예, 이런 게 메이커 아지트라고 있는데 메이커도 만드는 거고요. 뭔가 만들어야 된다. 지금 디지털 시대가 되니까 만드는 것이 쉬워졌습니다. 비용이 덜 들죠. 적게 들고. agit는 행동을 하라 그런 라틴어지요. 영어의 agitation 이런 단어의 뿌리가 되겠습니다. 메이커 아지트 이렇게 붙여놨는데 음, 요런 자 공간도 있고요. 아, 실제로 여기서 어, 브이알로 뭐, 그 브이알 그 안경을 끼고 뭔가를 하는 그런 그 장면들이 연출이 되고 있네요. 이건 계명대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어, 좀 자료를 보고, 아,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 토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북카페의 또 다른 모습이죠. 이 카페가 거의 필수적으로 있고요. 여기서 카페도 마시면서 또 책도 보고, 책도 보고 토의도 하면서, 어, 우리가 카페도 마시고 하는 복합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언제, 언제부터 이런 변신들이 일어나고 있느냐? 이천십오 년 이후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에 많은 대학들이 돈 들여서 도서관을 리모델링 했어요. 예, 왜 그때쯤이냐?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가 한참 무르익어서 예, 이제 그런 기술이나 역량을 도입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대학에서의 그 학습 방법이 그때부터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다 각자 교과서를 보고 공부하는 게 아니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프로젝트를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어, 분야의 전공의 학과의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새로운 창의적인 활동을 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장려가 되다 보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 주도적 학습이 일반화되다 보니까 그걸 서포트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요. 그 다음에 저마다 이제 고졸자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대학 경쟁률이 낮아지다 보니까 좋은 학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멋진 공간, 아, 아이들한테, 예, 대학생들한테 엠지 세대들이 정말 욕심낼 만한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마다 돈을 들여서 그렇게 변신을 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은 현상이죠. 어, 도서관이 대학의 중심, 또 도서관이 마을의 중심, 도서관이 한 도시의 중심이 되면은 정말로 공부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어, 좋은 커뮤니티가 형성, 생성이 되고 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일이죠. 네, 조영호 관장의 좌우지간 도서관을 만드는, 새롭게 만드는 사람들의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토론이 이루어지고 각종 활동이 일어나는 시끄러운 도서관이 되어야 한다. 네, 정숙한 도서관이 아니고 시끄러운 대학의 도서관이 되어야 된다. 연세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신 김용학 교수님의 말씀이고요. 도서관이 가장 늦게 변하는 기구가 아니라 가장 먼저 그리고 본질적으로 변화할 때 대학의 미래도 밝다고 봅니다. 도서관이 형식적인 기구가 아니고 마지못해 있는 기구가 아니고 학습을 돕는 학생들의 생활에 정말로 중심이 되는 그런 대학이 되어야 미래가 밝다. 박영철 숭실대학교 학술정보팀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자주 오고 계시죠? 지금 이 학기 강의가 한창인데요. 지금도 오시면 새로 개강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에 개강하는 지구를 닦는 평범한 시민들의 힘, 야, 지구 살려야 되잖아요. 아, 순환경제와 제로 웨이스트, 또 이제 다양한 글로벌 강의, 영화를 보면서 어, 가족들과 또 영어도 공부하는 그런 프로그램들, 또 프랑스의 문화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꼭 찾아주시기 바라고요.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자 배우면 현명해지고 함께 배우면 행복해진다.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